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 고난을 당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구원을 받으면 고난이 오고 인격을 갖추면 핍박이 온다. 그리스도 인격을 갖추면은 옆에서 건드려요. 핍박이 온다. 그러죠? 구원을 받으면 고난이 오고 좀 뭔가 의로운 일을 하려고 하면 고난이 오는 거예요. 그 고난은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도 말씀하시기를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니라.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주님의 선한 일을 위해서 뭔가 하려고 한다면은 이제 환난을 당합니다. 가만히 있으면 아무 일도 없습니다. 사도들이 가만히 있다면은 아마 순교까지 당하는 그런 영광은 갖지 못했을 것입니다. 세상에서 이 선한 일을 위해서 정말 영적인 싸움, 선한 싸움을 싸우며 나아갔을 때 하나님은 엄청난 영광을 위해서 모든 고난을 다 허락하셨습니다. 우리는 자기가 악행을 행함으로 죄를 범함으로 받는 고난, 거기에서 허덕이지 말고 정말 의로운 일을 위해서, 선한 일을 위해서 정말 고난을 받는, 우리 믿음의 선진들이 걸어갔던 그 뒤를 따라가는 그런 고난은 즐겨야 됩니다. 그 고난을 즐겨야 됩니다.